이렇게 생멸이 따로 없는 것을 이 패랭이 꽃을 가지고 다시 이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꽃을 볼 때 여러분은 무엇으로 봅니까? 이 꽃의 색깔과 향기와 촉감과 같은 감지로 보겠죠. 그 감지에 이제 이 꽃과 다른 꽃과의 연계를 이름과 생각을 붙여서 개념화하여 보게 될 겁니다. 자, 이것은 어떤 모습이고 어떤 향이며 어떤 감촉을 지녔는지 감지로 보고 향내 맡고 촉감을 느낄 거라 이겁니다. 그리고 이름 붙이겠죠. 여러분에게 이 패랭이꽃은 그런 감지와 이름과 생각으로 다가오며 존재할 뿐이에요. 그런데 정말로 이 꽃을 보고 있는 걸까요? 바이러스한테는 여러분의 감각으로 들어와 마음에 쌓인 감지적으로 느껴지지 않을 겁니다. 이런 색깔과 이런 향기와 이런 촉감, 이것은 우리의 감각기관에나 해당되는 거죠. 바이러스는 전혀 상관없이 다르게 보고 듣고 느낄 거예요. 자, 이것은 모두 여러분 자신에게 쌓여있는 감지적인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인류가 쌓은 집합 무의식 안에 들어있는 감지가 포함될 거고 더 미묘하게는 전 생명계가 쌓은 감지가 포함될 거며 더 나아가서는 온 존재계 무생물까지 포함된 아주 그것의 원자와 분자 그리고 소립자의 진동과 같은 전 존재계가 쌓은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모습이 여러분의 패랭이라는 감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꽃의 진정한 모습은 결코 보거나 듣거나 느낄 수 없죠. 이 꽃의 진정한 모습은 뭡니까? 그것은 우리의 감각기관과는 상관이 없죠. 바이러스한테 보이는 것과 우리에게 보이는 것이 다르듯이, 원숭이와 개한테 보이는 것이 다르듯이, 그렇다면 이 꽃은 진정 어떤 모습으로 존재할까요? 이 꽃의 참모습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감각기관을 넘어서 결국은 우리의 본질에 해당하는 것까지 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 꽃의 본질과 우리의 본질은 같다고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차원에 가서나 우리는 진정으로 이 꽃을 볼 수 있는 겁니다.
그 외의 모든 모습들은 감각기관이 해석해낸 아주 단편적인 모습이죠. 우리는 결코 이 꽃의 진정한 모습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꽃의 본질을 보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본 모습으로 내려가야 되는 겁니다. 그것은 어떠한 생멸도 없고 태어나거나 나타남도 없는 하나의 본질인 겁니다. 꽃의 본질과 우리의 본질은 다르지 않다는 거죠. 따라서 패랭이는 이 꽃은 곧 여러분 자신이며 전 우주에는 오직 하나의 본질만이 있는 겁니다. 이 꽃 속에서 바로 그런 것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떤 생멸도 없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이것은 존재계의 또 하나의 파도고 이것 역시 존재계의 또 하나의 파도죠. 이 파도를 넘어 습한 성질, 물의 습한 성질에는 얘나 얘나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것. 이걸 발견하는 것이 생멸이 없다는 겁니다.